헝다 충격, 비트코인 이틀 연속 급락, 사만 달러 깨져. 헝다 충격, 비트코인 이틀 연속 급락, 사만 달러 깨져. 현금 매매 안되는 가상자산 거래소에 예치된 현금, 코인 이조 원. 현금 매매 안되는 가상자산 거래소에 예치된 현금, 코인 이조 원. 미신고 코인 거래소 영업 중단, 코앞. 원금 회복 못했어도 팔아야 합니다. 미신고 코인 거래소 영업 중단 코앞. 원금 회복 못했어도 팔아야 합니다. 나는 독재자. 자기소개한 엘살바도르 대통령. 비트코인 반대파 저격? 나는 독재자. 자기소개한 엘살바도르 대통령. 비트코인 반대파 저격? 중국판 리먼 헝다 사태로 세계 증시 출렁. 미 증시 비트코인 패닉. 중국판 리먼 헝다 사태로 세계 증시 출렁. 미 증시 비트코인 패닉. 헝다 충격에 도지코인 영 점 이 달러 붕괴. 에이엠씨 도지코인 결제 지원 투표 반등 모멘텀 될까? 헝다 충격에 도지코인 영 점 이 달러 붕괴. 에이엠씨 도지 결제 지원 투표 반등 모멘텀 될까? 비트코인의 아성에 도전하는 NFT. 비트코인의 아성에 도전하는 NFT. 코인베이스, 미 SEC 규제 대상 미 SEC 대상 규제 프레임워크 제안 준비. 코인베이스, 미 SEC 대상 규제 프레임워크 제안 준비. 중국 시장 불확실성에도 비트코인 온체인 데이터는 강세. 비트코인 중국 시장 불확실성에도 비트코인 온체인 데이터는 강세. 바이낸스, 호주서 코인 선물 옵션 서비스 중단. 바이낸스, 호주서 코인 선물 옵션 서비스 중단. 카사 설립자 제임스 롬, 비트코인 보유 미국 정치인 모두 까발릴 것. 새 프로젝트 주목. 카사 설립자 제임스 롭, 비트코인 보유 미국 정치인 모두 까발릴 것. 새 프로젝트 주목. 업비트 예치금 사십이조 원, 빗썸 십일조 원, 코인원 사조 원, 코빗 일조. 업비트 예치금 사십이조 원, 빗썸 십일조, 코인원 사조, 코빗 일조.